네, 안녕하세요. 직접 사용해보고 판매하는 스피온입니다. 오늘은 무시동 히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의 구성품은 무엇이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체는 전면부는 조작 디스플레이와 송풍구가 있습니다. 송풍구는 1구짜리 제품은 75mm 직경을 가지고 있고요. 4구짜리 제품은 하나에 42mm씩입니다. 그리고 이쪽 우측을 보시면은 여기 길게 홀이 뚫려 있는데요. 이쪽은 나중에 요 배관을 연결할 때 드라이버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드라이버를 놓고 호스밴드를 조이는 역할을 하는 그런 홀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을 보시면은 이쪽에는 12V, 24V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원 단자대가 있고요. 아래는 220V를 연결하는 전원 단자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공기를 빨아들이는 흡입구입니다. 많은 제품들이 보면은 220V 단자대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희 스피온은 다릅니다. 이렇게 분리형 단자대를 채택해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아답터를 끼워서 사용하시고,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거를 빼면 됩니다. 일체형의 경우는 저희가 이게 이동식 무시동 히터다 보니까 자주 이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케이블이 굽혀졌다 펴졌다 굽혀졌다 펴졌다 하면서 내부에서 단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리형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을 보시면은 이제 연료 탱크가 있는 부분인데요. 연료의 잔량을 확인할 수 있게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홀이 뚫려 있습니다. 이 홀을 통해서 연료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뒤쪽을 보시면은 이제 배관이 두 개가 있어요. 한쪽은 공기를 빨아들이는 부분이고 나머지 한쪽은 공기를 배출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을 반대로 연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 배관을 연결하는 거는 어떻게 구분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 얇은 관이 하나 있죠? 이거는 이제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공급하는 배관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배관은 연료와 함께 산소를 공급하는 배관이고요. 이쪽은 뜨거운 공기를 배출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제 이게 뜨거운 공기를 배출하기 위해서 알루미늄 관으로 제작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관을 이쪽에 꽂게 되고, 그리고 흡입 필터를 이용해서 공기를 넣어주는 곳은 이 연료 펌프 파이프가 연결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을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정 헷갈리신다, 전원을 연결하시고 작동을 시켜보면은 이쪽에선 바람이 나오고 이쪽은 바람을 빨아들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걸 한번 체크해 보시고 끼셔도 돼요. 자, 아까 전에 이쪽이 공기를 빨아들이는 부분이고요. 이쪽이 공기를 배출하는 부분인데, 여기는 쉽게 얘기하면 자동차의 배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동차 그 뒤에서 연기가 막 나잖아요. 얘도 이제 연료를 소모하면서 이쪽으로 뜨거운 공기가 배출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작동 중에 맨손으로 만지시면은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절대 맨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고 전원을 끄시고 이게 식을 때까지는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특히나 아이들과 캠핑을 하실 때는 아이들이 이 배관을 절대 손대지 못하도록 주의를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보시면은 이거는 220V를 사용하실 때 쓰는 220V 전용 아답터입니다. 220V 돼지코에 꽂고 얘가 24V로 변환을 해서 무시동 히터의 전원을 공급해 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시동 히터 고정 발 받침대인데요. 필요하시면은 이 밑에 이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뭐 몇몇 판매자들은 이 발받침만 10,000원, 20,000원씩 판매를 따로 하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12V, 24V 전용 케이블이고요. 파워 뱅크를 쓰시는 분들은 이 단자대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배기 파이프나 아니면 흡기 파이프 쪽과 똑같은 직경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뭐 나중에 매립을 한다던가 하시면은 이걸로 홀을 뚫어 주시고 이 배기 파이프를 밖으로 꽂아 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보통은 많이 쓰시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용 리모컨이고요. 아무래도 이게 적외선 리모컨이다 보니까 실제로 광고, 다른 판매자를 광고할 때는 뭐 70m에서 된다, 30m에서 된다 하지만 이게 좀 멀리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앞에 뭔가 가리고 있으면은 작동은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이 디스플레이를 마주보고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여기 보면 불이 들어오죠? 네, 이게 이제 IR 신호를 받기 때문에 뭐 80m, 70m에 동작된다? 이거는 약간 뻥스펙이죠. 다음은 송풍관과 송풍구입니다. 송풍관은 한 약 70cm 정도 돼요. 그래서 쭉쭉 최대한 늘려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 송풍구와 송풍관이 낄 때 잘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얘를 최대한 펴주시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배관이 말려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걸 최대한 바깥쪽으로 다 빼주세요. 그러면은 이 송풍구를 연결하면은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송풍구는 이렇게 회전이 돼요. 그래서 방향을 원하는 쪽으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본체에 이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곳에 이 배관을 연결해 주면 되는데요. 이 배관을 연결하기 전에 꼭 이 배관 밴드, 고정용 밴드를 먼저 끼시고 고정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다음은 흡입 필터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 검은색 흡입 필터를 많이 제공하고요.
이제 최신형 흡입 필터는 HEPA 필터를 적용한 흡입 필터를 쓰고 있습니다. 구형 같은 경우는 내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메쉬망이 있어요. 이걸로 이제 큰 이물질 정도를 걸러냅니다. 그래서 연료를 연소할 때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방지해 주지만 아무래도 이 메쉬망이 엄청 촘촘하진 않기 때문에 먼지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연소를 할 때 불완전 연소가 발생하고 그러면은 효율이 떨어지고 나중에 심각해지면은 이 내부의 히터가 고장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HEPA 필터를 적용했었고요. 지금 투명해서 이 내부가 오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빼가지고 이 필터만 교체해도 되는데 이 전체적으로 그냥 하나의 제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를 교체하는 게 더 편합니다. 자, 다음은 소음기입니다. 이 소음기의 역할은 아까 전에 설명해드린 이 배기 파이프가 있죠. 얘가 아까 제가 자동차에 그 배기관하고 똑같다고 했잖아요. 그 자동차도 이제 뒤에 머플러가 달려서 소음을 줄여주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바람이 나올 때 이렇게 꽂아주면서 배출되는 그 배기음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제 딱 한눈에 보셔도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얘 같은 경우는 내부를 보시면은 일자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일자로 관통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가 그렇게 많이 저감되진 않아요. 하지만 얘는 딱 보시면은 이렇게 S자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소음을 훨씬 줄여주고 이 안에 흡음재도 들어있어서 배기음을 많이 줄여줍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다른 판매자들이 한 3만원에서 35,000원 사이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